아, 이거 누가 이렇게 한 거야? 아, 이거 좀 다 치워. 아, 이거 이거 한 사람이 치워야지. 너가 좀 치워라. 이거 네가 어지럽혔잖아.
남자예요, 정우영이에요?
어?
누구예요?
나야. 난 나야. 넌 너인데.
나도 나야.
그래, 내가 도와줄게.
같이 할까? 되게 꼼꼼한 스타일이네요.
나?
네.
왜?
잘 지워서.
자식.
알겠지?
야, 넌 좀 덜 꼼꼼한 것 같다.
알겠냐고.
뭘 알아요?
몇 번을 말했잖아 아까.
아, 뭘요?
알겠지?
이게 뭔데?
아니, 계, 계약할 때.
네. 뭐요, 뭐 말해봐요.
아, 그러니까
설명을 해줘요, 설명을.
아, 좋아. 그러니까 이거 부동산 아니 그 그러니까 이런 펜션 같은 것도 계약을 할 때 네가 먼저 입금을 해.
어? 어.
그리고 예약 확정 문자를 받는 거야.
이게
그때부터 계약의 효력을 발생하는 거라고. 실효.
뭔 소리야?
아니 그러니까 어 그래.
아, 형, 형.
어 그래. 아, 그러면 먼저 돈을 낸 사람이 권리를 갖는다. 알겠지? 그래.
뭔 소리야, 그게?
너 어린 놈이 왜 이렇게 말이 짧아?
아, 저 아저씨도 냈나?
어 그래. 아저씨 돈 냈어요?
그래, 이거야!
뭐야?
낸 거 같은데?
안 낸 거 같은데?
말도 안 돼.
냈으니까 돈 냈지.
좋은 일 있어요? 왜 웃어요?
어떻게 이런 일이.
좋은 일 있나 본데?
안 냈으면 안 냈다고 해요.
<laughs> 모든 게 노트에 적힌 대로 맞아 들어가는 이 공간.
연기를 하고 그래?
뭐라는 거예요?
몰라.
아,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?
아, 설명 안 해도 돼요. 괜찮아요.
한 장소에 갇힌 세 명의 이름이 성까지 똑같단 거 이상하지 않아?
아, 괜찮아요.
이거 완전 신기한 일이긴 한데
아니야, 있을 수는 있어. 뭐 흔한 일이야.
한 장소에 갇힌 세 명의 전화가 너무나 다르단 거 이상하지 않아?
아, 그거 뭐 아이폰 쓰리예요? 이게 배터리가
이건 세븐틴이야, 레트로. 내 거 말고 제 걸 봐봐.
이거 이거 뭐야?
자꾸 엄청 비싼 거예요. 최신형, 최신형.
비싸겠지 당연히.
다른 시간에 물건들이 한 곳에 모여 있어. 다른 시간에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 믿을 수 없는 순간.
아우, 진짜 왜 이래요?
내가 니들에 대해 뭘 알고 있는 줄 알아?
뭐요?
우리가 태어나 자란 곳, 아주 작은 산골 마을, 학교와 오래된 공터에 커다란 오동나무.
당산나무.
그래! 초등학교 때 맨날 거기서 놀았어. 나무에다가 몰래 이름도 새겼잖아. 오른쪽 가지 밑에다가 김남 우까지 못 새겨서 중간에 걸려서.
뭐, 뭐야 아저씨?
뭐야?
나는 우와! 너는 나야. 나는 너고 너는 우린 다른 시간을 살고 다른 공간을 사는 한 사람.
뭐라는 거야?
야, 야, 말리지 마. 야, 시골엔 다 또랑 있고 나무 이름하고 똑같이 그렇게 노는 거야.
과연 그럴까? 우리가 태어나 우리가 태어나 자란 곳 아주 작은 산골 마을, 초등학교 중학교 모두 하나뿐인 그 마을 풍기 바로 이 동네.
아저씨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아저씨가 그걸 어떻게 알아?
뭐야 당신?
나는 너고 너는 나야. 너는 나고 나는 너야. 우리 다른 시간을 살고 다른 공간을 사는 한 사람. 나는 너고 너는 나야. 나는 너고 너는 나야. 우리 다른 시간을 살고 다른 공간을 사는 한 사람. 우린 같은 사람이라고.
아이, 왜 아저씨께 설명을 해요?
야, 이제 알겠어. 아까부터 이 아저씨 존나 수상하다고 했어. 아저씨 꾸미는 게 뭐야? 나랑 맞짱 깔래? 진짜 맞짱 깔 거야?
그래, 내 얘기를
어?
아니, 아니, 아니.
들을 필요도 없어. 니들이 한번 직접 대답을 해봐. 어릴 적 키우던 강아지 이름,
그걸 우리가 왜 말해야 되는데?
꼴통?
뭐야 이 아저씨?
꼴통?
제일 친했던 동네 친구 이름,
정수찬.
정수찬?
아이 씨발!
엄마 이름, 아빠 이름
정진수.
김경신?
완전히 똑같은 우리들.
뭐야 이게?
나는 너고 너는 나야. 나는 너고
넌 나라고?
넌 나라고?
우리 다른 시간을 살고 한 곳에서 만난 한 사람. 나는 너고 너는 나야.
믿을 수 없어.
믿을 수 없어.
나는 너고 너는 나야. 우리 다른 시간을 살고 한 곳에서 만난 한 사람.
네.
하지마.